なんかどこにと思って今もうまでやってんでしょ。どこにやってんの。
야, 아빠 잡아주면
엄마 내가 가볼게. 아빠를
엄마를.
できちゃったけど。
응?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아유, 괜찮아.
주머니 손 넣지 근데 괜찮아.
아, 됐어. 어. 아니, 넣는 건 안 돼.
그러니까 이거 끼지
안 껴, 안 껴. 아니, 안 됐어. 아이, 안 더워, 안 더워.
Ropeway.
スタッフの人にレストランに様子伝えてって言われたんだけど、スタッフいないんだ열어봐봐.
여기 사람들이 막
나 핸드폰이 안 갖고 どこで言えばいいの？
핸드폰 왜 안 갖고 온 거야? 그러니까 장갑이랑 막 꺼내자.
확실해? 땅바닥에 떨어진 거 아니야?
はい。え、今あったんじゃない？上にもあるか。
네. 와.
お待たせいたしました。これよりロープウェイの改札をいたします。
ロープウェイをご利用のお客様は、ロープウェイ乗り場までお越しくださいませ。
눌러도 벨이 안 울려, 지금.
Thank you for waiting. The ticket gates will now open. Customers wishing to use the ropeway, please proceed to the ropeway boarding platform.
让您久等了，现在开始检票，请乘坐缆车的各位游客到检票口检票上车。
기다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지금부터 로프웨이 개차를 실시하겠습니다. 로프웨이를 이용하시는 고객님은 로프웨이 승강장까지 와주십시오.
안 울리는데?
차에 있을 거야. 내가 이거 뭐 장갑 챙기고 이거 핫팩 붙여드린다고. 아빠 핫팩 붙여드린다고 옆에다가 내려놨어.
차 있으면 물 가지고 밖에 울리긴 울려도 안 들리지.
아니, 여기는 아니야.
신호 가요.
어머니 이거 어떻게 결제하는 거야?
우와, 이거 되게 비싼데?
무거운 거
21,000원.
휴지 있어요. 저 있어요, 휴지. 어머니 이거 하나 갖고 다니면서 쓰셔. 여기 하나 더 있어. 이거 어머니 가방에 여기 또 하나 있어요.
4분 50분.
따뜻해.
1시간.
어머니 이거 두 개 붙이니까 따뜻하죠? 어린이는 안 붙였어? 자기도 안 붙였어? 왜 그걸 꺼내놨는데 안 붙였어? 그쵸? 꺼내놔는 거야?
Senior fare. 자, 꺼내요, 그거. 어? 신분증 꺼내. 놓고 왔어? 뭐, 신분증 놓고 왔냐고. 여권.
꺼내 있지.
여권 꺼내. 저거.
시니어 반값이야?
1680원, 80엔이야.
누나 돈 있어? 어? 아버지 여권 안 갖고 왔지? 또 가방 놓고 왔어.
가방 놓고 왔어? 가방 놓고 왔어?
아버지 가방 놓고 왔죠?
왜?
가방 차 안에 놔두고 왔어. 여권 안 갖고 왔지?
여권이 필요해?
저기 시니어.
나 샀어.
아니, 여권을 필요해? 샀다고? 할인 받아서?
아니, 그런 거 없어.
시니어 있잖아, 저기.
65세.
65세 and above. Round trip.
없어.
너 선물 받지 어떡해?
이미 샀는데. 됐어, 그만 얘기해.
집요해.
이미 샀는데도 계속 얘기하는 거야.
이거 환불 못 받아?
아니, 아버지.
외국인이잖아.
일로 와세요, 일로 오세요.
아버님, 여기 언니가 하고 있으니까.